오늘은 제주도 애월읍에 위치한 내도동이죠. 간출려 포인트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여지는 야자숲을 지나 이, 삼 분 정도 걷다 보면 앞에 조금 넓은 공터가 나오는데요. 이 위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오늘 들어가려고 하는 간출려의 수위를 확인하신 후 안전하게 포인트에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여가 이렇게 지금 물이 찰랑찰랑 하잖아요. 저 위치인데 이렇게 가는 길이 높게 되어 있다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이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위가 백칠십 일 넘어섰을 경우에는 이 이어지는 길에 물이 차서 나올 수가 없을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저쪽으로 이어지는 길이 있기도 한데 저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잠깁니다. 그래서 시간 계산 잘 하셔가지고 오셔야 하고, 그리고 필수품이 하나 있는데요. 랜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오실 때 이렇게 어두운 상황에서 장비 들고 나오다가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여기 오실 때에는 항상 헤드랜턴이나 뭐 이렇게 모자에 끼우는 클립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형태로 된 랜턴은 반드시 챙겨서 오시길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서쪽낚시 조왕식입니다. 아까 조금 일찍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물이 빠지기 직전에 저 뒤쪽에 앉아서 채비를 준비하고 또 약간 더위를 식히면서 시원한 것도 마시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물이 빠지는 이 지금 시점 들어왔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이곳은 백칠십 수위 정도가 딱 알맞은 진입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오셔가지고 준비하시고 날물을 보시면서 진입하시면 들물 되기 직전까지 포인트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어, 오늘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호대 그리고 이천오백 번 릴, 원줄은 일 점 오 호, 목줄은 일 점 오 호 직결했고요. 바늘은 벵에돔 사 호, 제, 찌는 제로찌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왔어요. 이 포인트는. 음, 이 포인트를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음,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동생이 취미가 뭐냐면 해도를 보는 거예요. 지도를 보면서 이 주변에 위치한 수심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갯바위에 그런 걸 잘 보는 친구가 있어서 어느 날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 나이가 한참 어려서 저한테 삼촌이라고 하는데, 삼촌 이 자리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소개를 받고 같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 어, 물론 제주 전역에 좋은 그런 조과를 가진 포인트가 뭐 많이들 있죠. 하지만 집 앞이에요. 저희 집 앞 차로 대략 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이런 곳에 처음 왔을 때 꽤 큰 벵에돔들을 많이 만났어요. 어, 그 이유는 정확히 저도 모르겠지만 대략 짐작을 해보면 손을 타지 않아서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오늘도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저 옆에 두 분 계시고 없으세요. 안 계세요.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않은데도 안 계시는 거 보면 어, 이곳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까이 일 끝나고 진입해서 낚시하기가 참 좋은 곳이라 가끔 찾습니다. 대신 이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건이 맞아야 돼요. 물이 가득 찼을 때는 절대 진입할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제가 이 영상을 띄울 때 드론 장면을 같이 첨부를 할 건데요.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위치가 대략 어디쯤인지. 그리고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작은 벵에돔이 먼저 인사를 해주네요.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잘 가라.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사이즈는 아까랑 비슷합니다. 긴꼬리 벵에돔이고요. 사이즈는 작지만 시원하게 이번엔 당겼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벵에돔 낚시만 하지는 않습니다. 뭐 주로 지금 이 시기에 할 수 있는 낚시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한치 낚시, 그리고 무늬 오징어. 음, 겨울이 되면 뭐 갈치도 있을 거고요. 자, 굉장히 좋아해서 그 무늬 오징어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잡고 있는 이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의 벵에돔을 미끼로 씁니다. 미끼로 써서 어, 무늬 오징어를 낚아내는데, 어, 왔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조금 <laughs> 비슷한데 당기는 힘이 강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할게요. 그 무늬 오징어를 낚기 위해서 생미끼 채비라는 걸 합니다. 이런 벵에돔 아니면 또는 어랭이라고 하는 용치 놀래기 있죠? 용치 놀래기를 달아서 쓰는데, 이렇게 관통을 시키는 채비가 있고, 등에 꿰어서 어, 저도 정확히 그걸 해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야엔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런 장르가 있고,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바늘을 관통을 시켜서 쓰고 있는 그런 이제 생미끼 채비, 찌낚시죠. 그것도 하곤 합니다. 근데 올해는 한 번도 어, 입질 한 번 받고 랜딩에 성공해 보지 못했어요. 그만큼 소식들도 없었고, 서쪽은 특히나 올, 올해는 동쪽이 어, 소식이 많이 들렸는데, 서쪽은 제가 아는 지인들도 역시 무늬 오징어를 이렇게 잡았다 또는 많이 잡았다 라는 소식을 들어본 게 별로 없어요. 굉장히 맛있거든요. 뭐 기회가 된다면 무늬 오징어 또는 이렇게 한치 잡아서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서 맛있게 이렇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접시에 놓고 가족들한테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영상 한번 기회가 된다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왔습니다.
자, 지금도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인데요. 제 로드가 일 호잖아요. 뭐 충분히 빠르게 가져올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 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입니다. 뭐 즐기기 위함도 있죠. 작지만 그래도 그 과정을 즐기는 거죠. 이 발 앞에 여들이 이렇게 완만하지가 않아요. 갑자기 훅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어, 큰 고기를 음, 걸었을 때에도 발 앞까지 랜딩해 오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아요. 장애물이 없다는 얘기죠. 자, 아까 말씀드린 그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빨리 온 것 같은데 그래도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 녀석들이 물어주고 있어요. 자, 이거는 약간 작은데 사이즈는 이십삼, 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연습이 필요할 때 이렇게 도보권에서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왔습니다. 왔는데 아, 이번에는 <laughs> 이 뭐라고 해야 돼? 각재기, 전갱이, 아이고, 전갱이죠. 전갱이가 나왔네요. 아이고. 어, 제가 방금 고기를 떨어뜨렸는데 줍는 과정에서 번뜩 생각이 났어요. 가끔 이렇게 포인트에 가보면 <laughs> 아, 늘 낚시인들이 늘 하는 말이죠. 음, 대상어가 아니라고 해서 고기를 말려 죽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물론 악취도 중요해요. 다음 낚시인이 왔을 때 그 현장에 왔는데 굉장한 악취가 나서 둘러보면 그곳에 버려진 고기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그 고기가 다시 방생이 된다 하더라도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녀석일지 자, 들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laughs> 입걸림이 살짝 됐었나 봐요. 사이즈는 아까처럼 이십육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얼른 놔줄게요. 음, 조금 전에 했던 말 이어하자면 그런 이제 광경을 보게 되는데 썩 좋지 않아요. 어, 고기가 고맙게도 물어준 거지 대상어가 아니라 해도 그 고기를 하나의 생명인데, 물론 먹는 경우도 있어서 약간의 말에 음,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먹지 않는다면, 굳이 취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생명을 죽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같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그렇게 고기를 떨어뜨려 놓거나 밟아서 죽이거나 한다면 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왔습니다. 와, 강하게 당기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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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자, 떠보겠습니다. 자, 자, 자그마치 긴 꼬리입니다.
왔습니다. 우와, 사이즈 괜찮네요. 음, 자, 어떤 녀석일지 마지막 캐스팅에 와줬는데요. 자, 만나보겠습니다. 아, 마지막이라 그런지 조금 아쉬워서 <laughs> 천천히 데려오는데, 아, 자, 들어보겠습니다. 으쌰. 음. 아, 사이즈는 아까보다 조금 더 크네요. 한 이번에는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음. 자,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어, 벵에돔의 어떤 그 긴꼬리, 음, 분포가 긴꼬리가 많았어요. 보통은 여기 이 포인트는 일반 벵에돔이 많은데 오늘은 긴꼬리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제 좋아하는 동생 혁훈이가 소개시켜준 내도동에 있는 갯바위 포인트에 나와 봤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어요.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어, 굉장히 만족해요. 사이즈를 떠나서 그 많은 고기들을 만나볼 수 있었고, 또 제가 생각했던 채비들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가까운 집에서 공간이었기 때문에 어, 오는 길은 물론 <laughs> 힘들었어요. 한낮에 들어왔기 때문에. 하지만 굉장히 멋있는 포인트라는 거 혁군이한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요. 다시 한번 다음번에는 오늘보다 더 나은 그런 환경, 그리고 연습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